전해드립니다.
황토빛 토사가 산 비탈면을 타고 쏟아져 내려 삼 대 열 명이 함께 거주하던 주택을 덮쳤습니다. 지붕은 구멍이 뻥 뚫렸고 벽 곳곳이 붕괴되면서 토사가 집안 내부로 흘러들어 집 전체가 폐허로 변했습니다. 아수라장이 된 현장에서 가족 아홉 명이 무사히 구조됐지만 십사 개월 영아가 매몰됐다 끝내 숨져 안타까움을 더합니다.
여기가 십 년 전부터 비가 많이 오면 토사가 조금씩 조금씩 흘러내려가는 상황이었는데 안전장치가 있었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.
상망동의 한 아파트 단지에는 바로 옆 공사 현장에서 토사가 밀려들었습니다. 담벼락 일부가 무너지고 주차된 차량 다섯 대가 파손됐습니다.
영주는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. 쪽으로 토사가 전부 다 흘러나오고 이 아파트가 전부 엉망됐잖아요, 지금.
봉현면 하촌리에서는 도로가 유실되면서 하촌교가 붕괴돼 한때 인근 서른여섯 가구 쉰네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. 영주 등기소를 비롯해 학교와 주택, 도로 등 곳곳이 물바다로 변하며 침수 피해가 잇따랐고 봉현면 두산리에서는 산사태로 사찰이 매몰되기도 했습니다. 지난 이틀 동안 영주에 쏟아진 비의 양은 최대 삼백 밀리리터가 넘습니다. 또 지금까지 주민 이십여 명이 귀가하지 못했고 주택 다섯 개 동, 도로와 교량 유실 십여 곳을 포함해 수백 건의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. 정확한 조사가 이뤄지면 피해 규모는 훨씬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티비씨.
논인지 하천인지 구별이 안 됩니다. 제방이 터지면서 흙탕물이 밀려 들어온 겁니다. 물이 빠진 논에는 벌써 토사가 넓게 쌓였습니다. 지난달 모내기를 끝낸 논은 흔적도 찾을 수 없습니다.
논에 있는 거 지금 그 농작물 하나도 못 쓰게 되고 피해가 엄청난 거 아닙니까? 그죠? 다시 심을 작목도 없고 엄청난 피해가 있습니다.
거센 물살이 흐르는 하천 옆 도로가 거의 끊기다시피 했습니다. 도로 및 지반이 무너지면서 아스팔트 대부분이 하천으로 쓸려 내려간 겁니다. 지방도 구백십팔 호선과 구백십오 호선 등 도로 다섯 곳이 유실되면서 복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. 비가 잦아들자 주민들이 나와 마을 이곳저곳을 살펴보지만 복구는 엄두도 내지 못합니다.
저 위에 집에 가면은 지금 트랙터하고 경운기하고 다 떠내려갔어요. 그 집에 물이 넘어오니까 신고가 도와가지고 소방서에서 나오니까 이 끊겨가 중간에 막혀 있었다니까요. 못 가고.
시간당 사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진 옆마을 주민들은 경로당으로 대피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.
일일구 거기서 오셔가지고 업고 다 업어다가 데려다 놨어요. 밤에 주무시다가 이제 바깥의 상황을 모르니까.
마을 곳곳이 침수된 이곳 상운면 가곡 삼리에서는 자원봉사자 이십여 명이 복구 작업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
봉화와 상주, 문경, 영양, 안동 등 다섯 개 시군에서 칠십여 명이 한때 긴급 대피했고 주택 십여 채가 침수됐습니다. 열차 운행도 차질을 빚었습니다. 영동선 승부와 석포, 임기와 현동 구간이 빗물에 토사가 매몰되거나 유실됐는데 오후 세 시쯤 복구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. 내일 새벽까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올 것으로 예보돼 복구에는 손도 못 댄 상황에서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티비씨 김낙성입니다.